랄라 English 채널 스테파니입니다. 오늘은 쉽고 재미있고 간단한 영어 대화 살펴보시고요. 설명 신나게 들으시고 신나게 많이 많이 따라 읽어서 내 걸로 꼭 가져가세요. 네, 볼게요. 오늘 87번입니다. 89번이 먼저 올라갔어요. 지난번에 짝짝이로 올라갔어요. 네, 그래서 뭐 제가 사람이니까 AI가 아니니까 실수할 수도, AI도 실수 많이 합니다. 여러분 가만 보면. 네, 그래서 네, 볼게요. 세리야, 커마가 호격이죠. 세리야 하고 부르는 말이에요. 세리야, how about, 뭐뭐는 어때? 뒤에 거는 어때? 라는 뜻이죠. How about은 뭐랑 같나요? What about이랑 같아요. What about this? 이거 어때? 이런 식으로. 네. 그래서 뒤에 거 뭐뭐는 어때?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How about이 how가 의문사이기 때문에 끝이 내려갑니다. 원래 의문문은 묻는 말은 끝이 올라가죠? 네, 그런데 의문사 있는 의문은 끝이 내려간다. 그래서 making, how about 이게 전치사죠. 뭐뭐는 어때? 명사가 돼야 되니까 make가 아니라 making, ing를 넣어야 되는 거죠. Make가 만들다 라는 동사고 ing, e를 빼고 ing 붙이면 만드는 것이 어때? 라고 명사형으로 동사의 명사형으로 바꿔주는 겁니다. 그래서 how about make 그런 말은 없어요. How about making 해서 명사, how about this 이거 어때? 그래서 about 다음에 전치사니까 뒤에 명사가 나오는 거예요. 네. Our own 우리 자신의 이 말이죠. 우리만의 이 말이죠. 우리 자신의 우리만의 학급이죠. 반 도서관, 학급 도서관을 만드는 것이 어떻겠느냐라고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이제 결국 how about, what about, 뭐뭐는 어때고요. 뭐뭐 하는 게 어때? 그럴 땐 what about 동사에다 ing 붙인다는 거 알 수 있죠. 뭐뭐 하는 것이 어때? 라고 물어봤어요. 끝이 내려갑니다. Yes, no 대답할 수 없습니다. 의문사 있는 의문이니까. 예. Good idea. 좋은 생각이야, 브랜든. 커마가 뭐예요? 호격이죠. 브랜드나 하고 부른 거예요. I think 나는 생각해. 여기 that 생략돼 있어요. 뭐뭐라고 뒤에 거라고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은 생략하는 뭐뭐라고 혹은 뭐뭐라는 것을로 번역해요. 뭐뭐라는 것이 명사잖아요. 그래도 여기 전부 명사 하나의 명사처럼 생각되는 거죠. 그래서 뭐뭐를 생각하다처럼. 그래서 명사절 이끄는 접속사 that 생략 가능. 그래서 생략한 거예요. 생략 많이 해요. 귀찮잖아요. 네. It will be good. It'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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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ll은 it will의 줄임말인 거죠. It will. 그것이 뭐뭐 할 것이다. Good, 좋을 거다. For, 뭐뭐에게 좋을, 뭐뭐를 위해서. Everyone, 모든 사람을 위해서 좋을 것이다. Share books. 아, 여기서 it to네요. It하고 to를 세모칠게요. 네. It to는 무슨 뜻이냐? To 이하 하는 것이 it 이하 하다라는 뜻이에요. To 이하가 진짜 주어예요. 네, 진짜 주어예요. 그래서 to 이하, 요만큼이 주어예요. 원래 문장이 뭐라고요? To share books. 이 will be good이죠. Will be good For everyone 이런 문장이었었어요. 그런데 주어가 to share books가 너무 길죠. 이걸 가분수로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기니까 딱 보고서는 눈에 금방 동사가 안 들어오죠. 그럼 문장 해석할 때 금방 눈에 쉽게 쉽게 띌 수 있도록 문장을 가지런하게 정리해 주기 위해서 가짜 주어 it을 쓰는 거죠. It will be good. 그 다음에 이제 진짜 주어는 맨 뒤로 보냅니다. 그래서 해석은 진짜 주어를 먼저 해주는 거예요. 뒤에 거 하는 것이 앞에 거다라고 해석하는 거예요. 그래서 to share books, share는 나누다, 공유하다 같이 쓰는 거예요. 책들을 나누는 것이, 책들을 공유하는 것이, 같이 보는 것이 모두에게 좋을 것이다. 라고죠. 라고 나는 생각한다. 라는 거죠. it은 그래서 그것으로 해석하지 않아요. 왜냐? 가짜 주어니까. 가짜 주어 해석 안 하고 진짜 주어 to를 뭐하는 것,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으로 해석합니다. 그래서 책을 같이 보는 것이, 공유하는 것이 모두에게 좋을 것이다. will be 아직 안 만들었으니까 미래에 좋을 것이다. 라고 나는 생각한다. 라고는 생략되어 있는 거고요. 그랬더니 나는 agree 동의해. 너에게 동의한다. Agree with you 너와 동의한다. Agree with 다음에 사람이 나오는 거고요. Agree to 같은 경우는 I agree to the plan 이런 식으로 어떤 그 안건에 대해서 동의한다라는 걸. Thanks, thank you의 줄임말이죠. 고마워. Then 그러면이죠. 그렇게 동의한다면 너는 you가 주어죠. One or two books 하나나 혹은 두 권의 책들을 bring 가지고 올 수 있어. 너도 한두 권 갖고 올 수 있어? 라고 물어보죠. One 다음 book 생략돼 있죠. One book or two books. Book, books. 반복하면 좀 유치하죠. 그렇기 때문에 한 번만 써주는 겁니다. 하나 혹은 두 개의 책들, 하나 혹은 두 권의 책들을 하나나 두 권 가져올 수 있어? 라고 물어봤죠. 그랬더니 sure, 물론이지. Of course랑 같은 뜻이에요. 네, of course. Certainly, 뭐 다 같은 뜻이에요. 물론이지, 당근이지. I will, 줄임말이죠. I'll bring, I will bring이죠. 내가 가지고 올게. 내 좋아하는 책들을 favorite, favorite, 좋아하는 혹은 가장 좋아하는 나의 좋아하는 책들을 내가 갖고 올게 라고 흔쾌히 허락을 해서 이제 슬슬슬 친구들하고 말해서 class library, 우리 학급 도서관을 만드는 게 good idea죠. 좋은 생각이죠. 도서관까지 갈 필요 없이 그냥 학급에서 금방금방 빌려볼 수 있으니까. 네, 그래서 좋아요 꾹 누르셨나요? 네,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그냥 나가시지 않는 거 아시죠? 나가서 신나게 따라 읽기 많이 많이 따라 읽으세요. 몇 번이요? 30번 내지 50번 따라 읽으시면 외워집니다. 걱정 마세요. 내가 안 외워지면 어떡하지 걱정 마시고 안 외워져도 다 뇌가 기억하고 있으니까 30번 내지 50번 최대한 많이 따라 읽으세요. 내가 여기서 꼴찌다라고 생각하시면 50번 읽으시고요. 난 30번 해도 외워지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그냥 그렇게 하세요. 그래서 본인이 아세요. 정말 하고 싶은 사람은 길이 있고요. 본인이 다 알아서 잘들 따라오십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